맞다. 나가요. 어서.
아니야, 댄.
<laughs> 자, 제가 좀 골라줘도 될까요?
나야 자네 추천해주기밖에 더 했나.
제가요?
추천할 만했지. 자네만한 변호사가 어딘.
아니에요. 그건 좀 어렵다고요. 네.
아무리 그래도 그럴 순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하지만 네, 얘기를 들려줄게요. 어머, 그래요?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